This is more of a tip for someone who can make their own structure or sentences when it comes to the testing. If you wanted to have a little bit of bump up on your productions and, and comprehensions and all the other, um, this would be a lot helpful because it has been proven by multiple people, um, including myself. I have taken the test already three times, so I hope this video will help for you to get um, whatever the desired marks that you're looking into to, um, from Duolingo tests. So uh, let's start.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프라블럼의 리사 원장이에요. 오늘은 듀오링고 점수 만들기 팁 영상인데 어, 지금 그 전에 제 template을 사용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미 template을 곰곰이 보셨을 테니까 굳이 구체적으로 설명은 하진 않을게요. 그런데 제가 느꼈던 듀오링고와 관련된 혹은 듀오링고를 공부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경우 본인이 영어 공부를 하고 싶으시면 사실 듀오링고를 안 하겠죠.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듀오링고라는 테스트 자체는 정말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용도의 시험이라고는 솔직히 말씀드리기가 뭐 제 혼자만의 의견일 수도 있겠지만요. 듀오링고는 대체적으로 아이엘츠도 보시고 토플도 보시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내가 시험을 봐서 학교를 가려고 점수를 만들려고 했다가 안타깝게도 우리가 점수가 안 나오는 거죠. 이렇게 꼭 한 each band 중에 speaking만 오 점 오가 나온다던가 뭐 writing이 육이 넘어야 되는데 writing이 계속 오가 나온다던가 하는 방법 때문에 저희가 지금까지 dealing했던 student들의 대부분은 기본적으로 시험을 한 세 번, 네 번 정도는 보시다가 아, 내가 이렇게 해서는 학교를 등록을 못하겠구나를 깨닫고 듀오링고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된 거죠. 아니, 알고 봤더니 이것은 유레카. 왜 유레카? 왜냐면 유닛이 each band가 따로 없었다는 점, 하나로 묶어서 나오죠. 그리고 학교에서 요구하는 점수들도 통합 점수 하나, 백이십, 백이십오 등등의 통합 점수를 요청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듀오링고를 발견을 하고 아이 신나 하면서 기간이 얼마 안 남으신 분들이 시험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자, 이 팁은요. 내가 어느 정도 이미 영어 공부를 어, 나는 그래도 좀 해. 나는 내가 혼자서 문장을 만드는 거는 무리가 없는데 약간의 little bit bump up이 필요해. 십 점에서 십오 점 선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시는 분들을 위해 점수가 올랐던 것들, 그리고 본인이 사용해서 응용하기 좋은 애들 위주로 만든 영상이고요. 꼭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하셔도요. 몇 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사용을 해보시면요. 기본적으로 speaking이든 혹은 writing이든 글을 작성할 때나 말을 할 때 실질적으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이유는요, 내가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놓고 말을 문장을 만들 때 자주 쓰는 애들을 대안책을 제가 전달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한두 개, 세 개 정도만 써보셔도 아, 이렇게 갑자기 점수 차이가 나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뭐부터 시작을 할 거냐. 우측에 보이는 자, 요런 애들을 뭐라고 하죠? 공부를 좀 해보셨던 분들은 이게 뭔지 알 텐데, 요 애들은 우리가 proverb라고 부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속담들을 어떻게 사용을 하죠, 선생님? 저는 속담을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는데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팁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듀오링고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why 질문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예를 들면 너는 어, what is your preferred subject, art or science? 뭐 이런 내용이 나왔던 질문들이 있잖아요. I would prefer the art subject. 저는 art subject를 좋아합니다. 왜 그렇죠? Since, because 안 쓸게요. Since is like killing two birds with one stone 과 같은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왜 나는 science를 더 선호를 하냐면 이것은 마치 일석이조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뜻이죠. 예를 들면 과학 지문 같은 경우에 나는 과학이 좋은데 왜냐면 과학은 it is like killing two birds with one stone. 일석이조를 주기 때문이에요. Can you be more specific? 더 구체화적으로 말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it is going to help me to find a better job. And also at the same time, it is boosting my intelligence level. Or whatsoever, well, whatever you can think of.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데 뭐 어차피 우리가 길게 체내 문장 만들 능력 안 된다고 하면 이렇게 하나씩 집어 넣어 주시는 게 맞겠죠. 두 번째 경우 여러분들이 잘 쓰는 like입니다. 나는 좋아해를 나타내는 like에 대한 측면인데 엄청 많이 쓰잖아요, 우리. 근데 like를 쓰지 말고 like를 써야 될 상황이 생기면 이게 보이는 be fond of나 admire, adore, I'm keen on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I'm a big fan of 로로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하면 I like an Apple. 나는 사과를 좋아해요. 다른 말로 어떻게 말할 수 있죠? I'm fond of eating apples. I admire apples. I adore apples. I am keen on eating apples. I am big fan of apples. 여러 요런 형태로 말씀을 하시면요. 문장의 structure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채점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점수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밑으로 나오는 애들은요, 감정동사를 많이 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부사, really, 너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really. 자, really를 대체하는 대체 부사들과 그리고 interesting, happy, sad, important, surprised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정말 잘 쓰는 거죠. 빈도수로 치면은 저는 너무너무 높게 쓰이는 감정동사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여기다가 다 낑겨낑겨 넣어놨습니다. 자, surprised라는 건요, 놀라움인데 얘는 부정적인 놀라움이 강할까요? 긍정적인 놀라움이 강할까요? 예를 들면 surprise party는 좋은 측일까요? 나쁜 측일까요? 좋은 거죠. 놀랍다, 깜짝 놀랍다. Surprising news, surprising books. That news, 아, 뭐, that the incident was surpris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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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여러분, 같은 surprising이라도 느낌이 한국식은 다른 거 알죠? 진짜 깜짝 놀라. 이런 거는 startled를 써요. Dismayed, 당혹스러움을 씁니다. Embarrassed, 쪽팔리다 할 때의 놀람이에요, 요거는. 그리고 amazed는 진짜 기뻐서 오, 깜, 그런 놀람을 말하는 거고. Why 질문, 로직을 설명할 때 충분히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뭔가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무엇, 너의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라 같은 내용이 나왔을 때 For example, I can describe my childhood when I felt the most embarrassed. It was early winter back in nineteen ninety. I was at school. I got very dismayed by my classmate, James, blah blah blah. 이런 형태로 문장 전개가 나갈 거고 안 된다고 하시면은 글을 써야겠죠. 제가 듀오링고를 봐본 결과 짧아요, 짧아. 뭘 말할 시간도 적을 시간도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 여러분들이 영어를 못한다는 게 아니라 이 듀오링고라는 테스트 자체가 사실 영어 능력 평가가 아니에요. 학교를 쉽게 가기 위해서 만들어준 시험지라고밖에 저는 생각이 안 들어서 뭐 듀오링고 입장에서는 이, 이 여자 봐라, 왜 우리 듀오링고 테스트를 무시하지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기본적으로 언어라는 거는 커뮤니케이션을 이해를 하고 컨텐츠를 이해를 해서 뭐 여러분 언어 영역 공부할 때 그 짧은 시간에 언어를 내 평가를 한다라는 건 사실 저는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로보트가 채점을 하는데 뭘 얼마나, 그러면 그냥 내가 빈 시간에 예쁜 애들만 꾸겨꾸겨 넣어보세요. 이렇게 좀 특이한 애들만. 그런다고 뭐 너무 말도 안 되는 애를 쓰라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여기서 포인트를 잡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어? 잘 쓰는 거, 이런 것들 다른 단어로 대체해보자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 많이 쓸 거잖아요, 여러분들. 뭐 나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나는 기분이 너무 안 좋았고 다 이제 나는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기 때문이에요. 이런 말도 많이 할 거고, 그림 묘사할 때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그림 묘사할 때 이 그림은 굉장히 흥미로운 그림입니다. This picture is very very interesting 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This picture is remarkably fascinating 쓰면, 아니 내가 컴퓨터여도 얘 좀 봐라, 너 영어 정말 잘한다라고 생각하겠다. 아니면 내가 진짜 시험 감독관이어도 눈이 갑자기 번쩍 뜨일 거예요. 여러분은 안 그러겠어요? 한국어, 한국어 시험 보는데 외국인이 나와가지고 이것은 일석이조입니다. 뭐 이것은 돌멩이 하나로 새를 두 개 잡는 격입니다. 라고 말하면 본인들은 눈 안 뜨이겠어요? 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해요. 이런 한 개, 한 개의 단어를 사용을 하고 문장 구성을 사용을 하는 게 실제 내 점수를 올리는 것에 도움이 될 것이냐. 되게 간단한 거잖아요. 이거 단어 하나만 바꾸는 건데 엄청 되는 거예요. 체크가 되니까, 내 레벨 수준이 체크가 되니까. 그러면 이거를 해야지 당연히 점수가 나오겠죠, 여러분. 그래서 그냥 입에 그냥 철석같이 붙게 연습을 하세요. Really, really interesting을 remarkably fascinating. 그냥 머리에 그냥 누가 야, 이 그림 어때? 그러면 this picture is remarkably fascinating 나올 수 있게 수천 번, 수십 번 입에다 넣어요. writing 쓸 수 있게 그냥 수천 번, 수십 번 쓰세요. 그러면 그냥 시험장에 가면 무조건 나온다니까? 무슨 record 된 것처럼. 근데 이게 도움이 안 되냐? 겁나 됩니다. 점수 안 나오냐? 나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그런데 이런 거죠. 나는 한계가 있어요, 선생님. 내 힘으로 어떻게 뭔가를 만들 수가 없고, 그리고 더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라고 하시면 그냥 template이 길고 굉장히 어, tiring 하더라도 들어가야 되고 점수가 나올 수 있는 애들을 다 모아놓고, 그리고 여러분 template 한 개만 외워가지고 한 개 계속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지겹잖아요. 그거를 저희가 다양한 옵션으로 structure를 나눠서 어떤 question에는 뭘 써봐라를 다 해줬는데, 솔직히 템플릿도 안 외우고 가서 시험 보실 거면 영어를 보시면 안 되겠죠, 시험을. 그래서 지금 이것은 그 템플릿조차도 외우기 싫으시다. 그리고 나는 영어를 좀 한다. 나는 한 오 점만 올리면 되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 오 점, 오 분 만에 오 점 올리기 위해서 드리는 팁이고요. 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 듀오링고로 꼭 성공하셔가지고 이미 듀셀뽀 카페에 들어오시는 저희 학생분들 점수 많이 만들었거든요. 어, 이벤트 참여를 해주시면 돈을 돌려준다고 하는데도 왜 이벤트 참여를 안 하시는지, 어, 점수가 나왔는데 후기를 쓰시면 되는데 귀찮으신가 보죠. 음, 그래서 음, 저희가 이제 이 기 지금 듀오링고 이벤트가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막 테스트를 한 열 개 정도 추가로 만들어서 이제 삼 기 분들에게는 추가적으로 전달을 드릴 예정이에요. 어, 영어 공부를 하는 게 평생 해야 되는 거고, 듀오링고로 점수가 나오셔서 학교를 등록을 하셨다고 해도 제발, 제발 제 소원인데 아이엘츠 공부하시거나 아이엘츠 아카데미 공부하시거나 추가로, 그리고 뭐 토플이나 셀핍 같은 전체 네 과목 영역을 제대로 채점을 하고 장기전으로 시험을 보는 과목들을 공부를 하셔야지 본인이 나중에 해외에서 살거나 우리가 머무를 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들 테드 에드라는 요 사이트에서, 그러니까 테드인데 뭐 여러 가지 되게 굉장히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손을 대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들어보면서 원, 본인이 되게 약한 과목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나는 정치 politic에 약하다, environmental issue에 약하다, 뭐 그것도 아니면 philosophy 철학에 약하다 같은 경우에 대해서 옵션이 여러 가지가 나눠져 있는 건데, 요걸로 리딩, 리스닝 연습, reading, listening, vocab 연습하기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시간이 되시면 시험 보시고 나더라도 본인 영어 공부를 우리가 그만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들 듀오링고 진짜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하시고 템플릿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듀셀뽀 오셔서 컨설팅 신청해 주시고, 그것도 아니면 그냥 외우세요. 여러분 외우면 점수 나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